이공이오 학년도 EBS 파이널 실전모의고사 수학영역 미적분편 제삼 회 이십삼 번. 자, 값을 구하여라. 요거는 오 빼기 일이니까 답은 얼마? 사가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요거는요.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요 안에 있는 괄호 안의 식은 영이다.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으로 나누면서 좀 쓸게요. 마이너스 얼마 이게 지금 이엔제곱 플러스 n분의 n제곱 플러스 삼. 자, n으로 나눴습니다. 그 값이 영이더라. 되는 거 괜찮죠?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얼마라는 거야? 이분의 일이다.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되니까 팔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오 물어본 거니까 쓱 약분하면 답은 얼마? 구가 되겠다. 이십오 번. 자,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 플러스 이 엑스 제곱분의 일에 이 그래프하고 x는 일에서 이로 둘러싸인 도형이 있는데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일 때 그랬으니까 아, 나는 어디서 어디까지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요거 지금 세로의 길이 자체를 뭐 하면 됩니까? 요거 요 길이를 어 내가 여기를 뭐, 뭐 x라고 하고 그냥 적분함, 아, 뭐야, 넓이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거 제곱해가지고 답 쓰면 되는 거지. 이해가지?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제곱하니까 이는 사라질 거고요. 뭐만 남아? x분의 일 남고요. 플러스 사분의 사 x 사제곱분의 일 dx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요거는 적분하니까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이거는요 ln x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 여기는 사분의 일에다가 이게 원래 지금 x의 마이너스 네 제곱을 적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내려오면 십이분의 일 되는 거 괜찮죠? 거기다가 x 세제곱분의 일 남는 거 여기까지 일에서 이까지. 그럼 끝났죠? 이제 산수 계산만 하면 됩니다. 삼분의 팔 빼기 일이니까 칠 플러스 ln 이는 있고 ln 일은 영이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에 얼마야? 팔분의 일 빼기 일인 거죠. 그럼 팔분의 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니까 여기 플러스로 바꿔야겠네요. 자, 그렇다면 어디? ln 이는 그대로 두고요. 칠로 묶어보는 걸로 합시다. 그럼 삼분의 일 더하기 구십육분의 일 되는 거니까 구십육으로 통분하면 삼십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잠깐만요. 어, 그럼 삼, 잠깐만. 어, 구십육. 뭔가 산수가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어디 어디 다시 ln 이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칠로 묶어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일 남고요. 여기는 삼분의 일 나가니까 삼십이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까 뭘 틀렸지? ln 이 플러스 이거 삼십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할 거거든요. 그러면 삼십이분의 칠십칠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답이 있으려나? 삼십이분의 칠십칠 플러스 ln 이 답이 이 번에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이거일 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지엑스가 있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오 합성함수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어디 보자. 우리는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뭔지 잠깐 보려고. 어, 이거 저 미분하는 것보다 먼저 어 그럼 g prime 적분하면 g 되는 거니까 이의 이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g의 이 플러스 일 빼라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오, 그런 거 그런 거니까 그럼 우리가 저 위에다가 그치 식을 한번 써보려고 내가 g에 자 에프엑스에다가 뭐라고 쓸 거냐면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일은 사 엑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었으니까 아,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만들면 되잖아. x자리에 얼마 집어넣으면 사 집어넣으면 g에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똑같잖아. 그치? 그럼 사, 사, 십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 플러스 일 나오려면 x에다가 삼 들어가면 되겠네. 그럼 g에 삼 빼기 일인 이니까 그치? 이 플러스 일 했더니 사, 삼, 십이. 문제는 그거 뭐 해라? 빼라 그랬으니까 답은 사. 간단하네요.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아, 이거 등비 급수인 거잖아. 그치? 급수의 합은 어떻게 구해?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그렇게 구하는데 아, 그거가 지금 첫째 항이 있고요. 에이투가 있는 거니까 어, 모든 항이 양수니까 약분 되겠죠? 따라서 지금 우리는 에이투, 즉 에이알이 얼마라는 거 일 마이너스 r이라는 거 하나 구해놨고요. 실수 전체에서 연속함수 에프엑스, 뭐 이거 우리 에프엑스를 가장 먼저 간단하게 할 건데 그치, n제곱만 남겨야 되니까 요거는 그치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를 x에 그치 제곱으로 묶어놓으려고. 그래야 n 플러스 일 제곱하고 비교하기가 쉬우니까 그냥 이거는 a라고 쓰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x제곱에 n제곱. 그래야 우리가 늘 보던 식으로 보는 거니까 이렇게까지 괜찮죠? 아, 그러면 x제곱이라는 게 a하고 같을 때, 클 때, 작을 때 절대값이 되는 거 괜찮죠? x제곱이니까 우리가 풀 때 조금 조심하면 되겠네. 자, 에프엑스를 내가 뭐라고 풀어볼 수 있느냐. 원래는 절대값 x인데 x제곱이니까 x제곱이 a보다 커. 그럼 큰 큰 작작이니까 아, 결국 절대값 x가 a보다 클 때 그 말하고 똑같네요. 아, 그럼 x제곱이 큰 거니까 그치 x제곱에 n제곱으로 나누니까 분자에 x제곱만 남겠네요. 그 다음에 x제곱이 a랑 같은 거니까 절대값이 절대값 x 절대값이 절대값 x가 a랑 아 제곱 날렸구나. 이거 sorry 루트 a라고 썼어야 되겠다. 그치? 원래 x제곱이 가, 가, 크다 작다였으니까 그러면 여기는 루트 뿔마 루트 a라고 써야 되는 거 괜찮죠? 아, 절대값이니까 a 괜찮죠? 루트 a라고 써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아, x제곱을, x제곱이 a였던 거니까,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거보다 이제 작을 때 이렇게 나가겠지. 자, 먼저 같을 때는요, 서로 똑같은 거니까, 그치? 뭐라고 써? 다 a로 바꿀게요. 그러면 a 플러스, 자, 그 n제곱으로 나누니까 일 플러스 a분의, 그렇게 되겠네. 일 플러스 a분의 분자는요, a 플러스 사. 맞죠? 어, a 플러스 사. x제곱짜리 지금 a를 대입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가 더 클 때야. 그치? x제곱보다 a가 더 크면 a분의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랬을 적에 어, 뭐든지, 그렇지. 아까 여기 연속이라는 걸 표시를 안 했네요. 연속함수 에프엑스 그랬으니까, 그치? 루트 a 집어넣어서 다 똑같고, 마이너스 루트 a일 때 다 똑같으면 되는 거잖아. 아, 그러면 a 제, 아, x제곱이 a인 겁니다. a는 일 플러스 맨 뒤에 거랑 같다 합시다. 어, 그렇지? 좌극한하고 우극한 같고 함수값 같은 건 당연한 거니까, 따라서 a, 모든 항이 양수 그랬으니까 a는 a제곱이 사여서 a는 이로 나오겠네요. 어, 그렇다면 아까 우리 저 위쪽에서 어디 보자. 이 r은 일 마이너스 r과 같다 그랬으니까, 와우, 공비가 얼마라는 거? 삼분의 일이라는 거 구했네요. 그러면 에이원은 나왔고 에이투도 나왔으니까 F에, 자, 식사 봅니다. F의 A는 얼마였죠? 에이원은 이 곱하기 지금 f의 에이투는 삼분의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요거 이제 대입해가지고 구해라 그 말인 거니까 에이이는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에이이는 어디 보자. 이, 에, 이보다 크니까 위식에다 집어넣네요. 사 괜찮습니까? 여기가 지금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나온 거니까 그럼 삼분의 이는 그치 루트 이보다 작은 쪽에 대입했어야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얼마야? a가 이니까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치 이분의 사 되는 거니까 어 그렇다면 이 답은 얼마? 팔 나오겠습니다. 답은 삼 번에 있었네요. 자, 그 다음 이십팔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어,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함수 지엑스는 이의 x승분의 에프엑스 이차 함수다. 뭐 우리가 많이 보던 함수니까. 자, 그 다음 가조건은 어, 보자마자 누구 미분에서 나온 건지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가조건 먼저 정리합니다. 이 어떻게 적분할 수 있습니까? 이분의 일에 에프엑스 전체의 완전 제곱 되는 거 괜찮죠? 마이에서 이까지가 영이다. 그러면 이분의 일은 실수배니까 필요가 없고요. 결론이 뭐야 지금? 에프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그치, 원래는 에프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데 영이니까 서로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둘 다 어떤 수라고 나와 있어? 양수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따라서 에프이는 자 제곱 날렸을 때 뿔마 붙지 않고 그냥 둘 다 플러스로 똑같다. 둘 다 영보다 크다. 된 거 괜찮죠? 어 그럼 우리는 에프엑스가 아까 이차 함수였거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그럼 y축 대칭인 함수가 되겠네요. 그럼 에프엑스를 어디까지 유추할 수 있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c 뭐 여기까지 갈 수 있겠네요. 괜찮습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는 뭐래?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값을 갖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극값을 가지니까 또 G, 아까 지엑스 뭐, 뭐라 그랬어요? 여기다 써볼게요. 지엑스는 에프엑스가 지금 x제곱 플러스 c라고 나와 있는데 이에 마이너스 x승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럼 이제 미분해가지고 g'x는 자 이에 마이너스 x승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c에 원래 이제 뒤에 거 미분 되는 거 괜찮죠? 아, 앞에 거 미분이죠. 여기서는 자, 마이너스 일 들어갔을 때 극값을 갖는다는 g' 마일은 영이다. 그 말하고 같죠? 그럼 대입하면 어차피 이 자연상수는 필요가 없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마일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오, 그럼 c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다 특정했습니다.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인 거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얼마? 이의 마이너스 x승에 x제곱 마이너스 삼이었다. 여기까지 쓸 수 있어. 자, 이제 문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새로운 함수는 절대값에 자, 지엑스에서 뭘 뺀 거야 지금? G prime T, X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지티라고 하는 것은 어, 저거 다 부셔가지고 우리 볼 수 있는데 절대값은 어차피 이제 접어 올리라는 얘기고 미분 불가능한 저 실수 P의 개수가 한 개가 되게 하는 미분 불가능이, 그러니까 y는 저거 자 해석합니다. y는 gx, y는 G prime T x 마이너스 t 플러스 지티였죠. 어, 이게 무슨 뜻이야? y는 gx 그래프 위에서 t, 지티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그은 접선, 접선에 대해서 접어. 그랬더니 미분 불가능한 점, 그러니까 꺾이는 뾰족점이 한 개가 되게 하는 그 P, 점 P를 찾아라 그 말인 거죠. 미분 불가능한 점이 지금 P입니다. x equal P에서 미분 불가능해라 그랬는데, 아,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가 되게 하는 T, 그 접점 그 말인 거죠. 그 접점 정수 T의 개수가 몇 개니 그 말이니까 우리는 뭘 찾아야겠어? gx 그래프를 알아야겠네요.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여기다가 내가 g prime x 잠깐 그려봅니다. 마이너스 x, 자, 마이너스 x제곱 원래 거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봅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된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럼 이 G'은 요렇게 이제 그림이 그려질 건데요. 이때가 마일이고 이때가 삼인데 무슨 뜻이야? 요때 감소, 감소, 증가, 감소잖아. 그치? 극소이고 이때 극대를 갖겠다. 어, 그러면 우리는 극한값과 극값만 알면 되는 거니까 자, 조금만 더 추적합니다. G 얼마? G 마이너스 일은 저 위에다 집어넣어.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이, 이 되는 거 괜찮나요? 어, 맞죠? 네. 그 다음에 지삼 들어갑니다. 지삼은, 어, 이의 세제곱분의 구 빼기 삼이니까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일일 때 극소, 그 다음에 삼일 때 극대였는데, 그 다음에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x 무한대로 가면요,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이니까 영에 수렴할 거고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요, 오, 이거는 이제 증가겠네. 증, 아, 무한대로 가겠다. 되는 거 괜찮죠? 자, 이거 그래프 대충 그립니다. 어떻게? 마이너스 일일 때 극소를 가졌다가 삼일 때는 어, 영에 가까워지는 요런 그래프, 아니 무한대로 갈 때는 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극대 가질 때가 삼이었고요. 아까 요거 극소 가질 때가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되는 거 괜찮지? 그 다음에 <laughs> 아까 뭘 물어봤더라? 아, 접선의 개수 물어, 접선 물어봤구나. 접선 나오면 우리 무조건 뭘 찾아야 돼? Double prime 가야 되죠. 괜찮나요? 그러면 g double prime x는 자, 저 위식 한 번만 더 미분하, 아, 미분합니다. 그러면 부호 바뀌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자, 저거 다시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되는 거 괜찮죠? 오, 이에 마이너스 x제곱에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는 영 찾았더니 x가 얼마일 때 우리가 지금 정수값 찾아야 되니까 요거 <laughs> 근의 공식이라도 써야죠. 그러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에이씨 가는 거니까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야? 이 플러스 루트 오에서 그러니까 이 플러스 루트 오는 사 점, 사 점 엑스엑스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내가 여기다 접선을 이렇게 그릴 건데 이 변곡점이라고 이게 지금 괜찮습니까? 아, 요, 요, 요거 이 플러스 루트 오 되는 거 괜찮죠? 이 변곡점은 항상 뚫고 지나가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오는 마이너스 영 점 엑스엑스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뭐 이런 식으로 뚫고 지나가는 직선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때가 지금 얼마냐면 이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다. 이 직선에 대해서 각각 접을 겁니다. 지금 괜찮나요? 자, 먼저 어디서 접을 수 있냐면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 있어라 그랬는데 마일에서 이렇게 접게 되면 이건 이제 전부 다 all 미분 가능이죠. 그러니까 얘는 버리고, 자, 그 다음 이 마이너스 루트 오에서 접었을 때는 접으면, 여기서 접으면 언제만, 그 점일 때만 미분이 불가능할 거 아니야. 이 상황 지금 괜찮습니까? 아, 그 다음 마이너스 일하고 그 사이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접으면, 그치? 이 점일 때만 접었을 때 미분 불가능한 거 보이죠? 요거 미불 되는 거 이해갑니까? 아, 미분 불가능이 한 점이야. 어, 어디에서 어디까지? 마일에서, 자, 다시 <laughs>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t가 누구보다 이 마이너스 루트 오보다 작을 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이 마이너스 루트 오일 때는 all 미분 가능이거든요. 다시. 그치? 아, 그러니까 이때는 미분 불가능이 한 개 되는 거 이해가지? 그 다음에 삼일 때 어때? 삼일 때 미분 불가능 이쪽에서 하나 나옵니다. 이 점 꺾이니까 이렇게 꺾이면 요거 미분 불가능 하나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 이해가죠? 무슨 얘긴지? 아, 그러니까 삼, 이 마이너스 루트 오보다 크고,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접으면, 그지? 아, 접선이죠, 참. <laughs> 쏘리. 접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접게 되면, 그치? 이 점에서 이제 또 미분 불가능하다 그 말이야. 다 접선일 때. 계속 이쪽 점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 나오는 거 보이죠? 아, 그러니까, 예, 이 마이너스 루트 오보다 크면서 어디까지? 삼이 될 때까지는 계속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에 삼을 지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접힐 때가 또 있겠죠. 그지? 어, 그러니까 요거는, 어, 이거는 근데 여기서 안 되겠다. 접히면 미분 불가능이 두 개네요. 이거 쭉 올라가니까. 이 상황 괜찮습니까? 어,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서도 하나 있고요. 미분 불가능 두 개니까 이건 버려야 되겠다. 그 사이에서는 안 되고, 잠시만요. 이 플러스 루트 오일 때, 그치? 이 플러스 루트 오일 때가 하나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계속 이어지게 되면, 그치? <laughs> 직선입니다, 이거. 어, 너무 미안한데, 그림이. 음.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니까 요 위쪽에서 이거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하나 나오거든요. 이해갑니까? 무슨 얘긴지? 아, 그래서 자, 여기 뚫고 지나갈 때 마치 여기서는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저 위쪽에서 하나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t가 얼마일 때, 이 플러스 루트 오일 때 하나 존재. 그 이후에는요, 계속 이제 두 개씩 존재할 거야. 여기 아래쪽에서랑 위쪽에서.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하나 있고 이쪽에서도 하나가 있을 거거든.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요거는 갖다 버려. 그러면 이제 끝났죠. 어, 그림 너무 지저분한데요. 자, 그래서 항상 접선은 우리 변곡점으로 판가름이 나니까 잘 이거 변곡점을 꼭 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 그랬는데 요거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어쩌고 저쩌고니까 들어가는 정수가 없고요. 마이너스 영 점 어쩌고 저쩌고니까 이 안에 누구 있냐면요. 영이 있고요. 일, 이, 삼까지 있네요. 괜찮나요? 이 플러스 루트 오는 정수가 아니니까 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총 정수는 몇 개? 네 개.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자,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그랬으니까, 아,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구나. 그러면 큐오의 길이도 일이구나. 선분 오피의 길이도 일이구나 알 수 있죠. 오, 칠해놓으면 좀 정신없으려나? 그렇다면 당연히 선분 피에이치는 우리 바로 구할 수 있죠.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그치, 세타 입장에서 일 사인 세타. 선분 오에이치는 이 사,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큐오비, 각 큐오비는 B는 피오비의 두 배 그랬으니까, 아, 요 각의 크기도 세타라는 거를 지금 알려준 거네요. 그럼 각의 이등분 뭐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점 M은 오에이치의 중점이다. 어, 그럼 아까 오에이치가 코사인 세타였으니까 요 각각의 길이는 둘 다 얼마라는 거야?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씩이다 라는 거를 우리 이제 먼저 표시 먼저 하나 해놓고요. 그랬을 때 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자, 먼저 F세타는 이미 구해져 있고요. G세타를 구하려고 선분 큐알을 구하던지 알오를 구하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그래, 이렇게 이용합시다. 삼각형 어떻게 구할 거냐면요. 큐오엠, 삼각형 큐오엠은 삼각형 두 개로 쪼개가지고 구하면 될 것 같아. 오알큐와 더하기 삼각형 오알엠. 자, 이 오알의 길이를 여기서 이제 구할 수 있을 거라고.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럼 큐오엠의 넓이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오엠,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끼인각, 사인 끼인각이 사인 이 세타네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곱하기 오알큐는요, 오엠, 오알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세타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오알 맞죠? 그 다음에 오엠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끼인각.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먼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뭘 갈까요? 어, 아무거나 갑시다. 남는 거 정리만 좀 할게요. 여기에 있는 거 이분의 일하고 요거 이 쌓고 이 쌓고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렇다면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사인 세타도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는 좀 전에 이렇게 지우려고 했던 거고 남아있는 게 지금 누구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자, 여기는 선분 오알 있고요. 그럼 남는 게 일 플러스 그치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남아있는 거네. 되는 거 괜찮습니까? 나 지금 오알 알고 싶은 거니까 선분 오알의 길이는 자, 넘기면 끝나지 뭐. 이분의 이 플러스 코사인 세타 넘어가는 거니까 이 플러스 어, 코사인 세타 분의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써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괜찮죠? 그럼 이제 끝났네요. <laughs> 아, 좀 길었지만 자, 세타 제곱분의 두 삼각형의 넓이의 곱 그렇게 나와 있는 거죠. 자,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적에 길게 써도 될 것 같은데 세타 제곱분의 자, 두 삼각형의 넓이 F세타 먼저 갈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곱하기 높이 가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게 이제 F세타고요. 곱하기 삼각형 G세타 갑니다. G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두변 사인 끼인각 갈 건데 일 곱하기 오알, 오알이 얼마냐면요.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나누기 이 플러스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세타 되는 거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러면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아, 제곱 세타 없어지는 거 괜찮습니까? 나머지 이제 대입하면 끝납니다. 앞쪽은 사분의 일 곱하기 뒤쪽은요 이분의 일 요거 하나 약분되네요. 일 들어가니까 삼분의 일 될 거고 얼마입니까? 답은 오히려 십이분의 일 간단하죠? P 플러스 Q는 십삼이다.
자, 삼십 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와 닫힌 구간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지엑스가 있다. 연속함수입니다. 그랬을 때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하고 최대값이 이거다 그랬는데 그럼 에프엑스를 꺼내봐야 될 거 아니야? x자리에 일 들어가니까 영은 사인 파이는 영, 어? b 빼기 b니까 영. 오, 그 다음 뭐야? 이제 우리 미분해야 되겠네요. 그치? 그러면 x 요거 미분 요거 분배해가지고 미분할 줄 알죠? 처음에 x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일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 그 다음에 플러스 엑스에프엑스 마이너스 엑스에프엑스 사라질 겁니다. 사라지는 거 안 쓸 거야. 그 다음 이제 뒤에 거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파이 내려오면요. 이분의 a의 코사인 파이 x 플러스 이비엑스 마이너스 b. 여기까지 괜찮나요? x자리에 일 들어가야겠네요. 그치? 그럼 일 들어가니까 영은 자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에 일 들어가니까 플러스 b 식 하나 구했습니다. 따라서 b는 얼마라는 거? 이분의 a다. 뭐 이렇게 하나 쓸까? 뭐 a는 이비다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의 뭐 최대 최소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거 다시 미분해야 되겠다. 그치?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자 미분하니까 파이 다시 내려오고 마이너스 이분의 a 파이 사인 파이 x 플러스 이비, 이비니까 a 이렇게 써도 되겠다. 그러니까 요거는 a는 이비로 써놓는 게 좋겠네. 아니, b를 이비로 <laughs> 잠깐만 이비는 a, 아, 뭐 상관없네요. <laughs> 괜히 부끄러웠네. 자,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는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자, a가 아, 나와 있네. a와 b는 양수이다. 이런 거 힌트 바로 봤어야 됩니다. 자, 그럼 최대값은요. 마이너스, 아, 최대값은 절대값 씌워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a 파이 더하기 a가 얼마라는 거야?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삼이다. 어? 그렇다면 a는 삼이다 나오고요. b는 이분의 삼이다 해서 a하고 b를 먼저 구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 나는 에프엑스를 여기다 이제 쓸 수 있어. 따라서 에프엑스는 a 자리에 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사인 파이 x 플러스 삼까지 쓰더라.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나 조건 갑니다. 지엑스의 역함수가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모든 우리 에프엑스 알고 있으니까 역함수를 구할 수 있겠네. 모든 x에 대해서 파이 g inverse x는 자, 삼에서 f를 빼는 거니까 삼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 사인 파이 x 빼기 삼. 그럼 이렇게 없어질 거고요. 파이 파이 약분될 거고요. 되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가 또 gx, g inverse x를 구했습니다. g inverse x는 뭐라고 써? 이분의 삼 사인 파이 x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근데 얘가 어디서 어디까지 정의되어 있는 거냐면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정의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어차피 g inverse x는 우리가 F, 아, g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야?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얘는 y축하고 이루어진 넓이를 얘기하는 거잖아. gx 입장에서는. 그치, 무슨 얘긴지? 아, 그러니까 요거는 잠깐 점을 잠깐 대입해서 볼 거라고. 어떻게? g inverse, 아이고, 초록색으로 씁니다.
G inverse 영은, 자, 영 들어가면 영이고요. 찍히는 점만 보려고 G inverse 이분의 일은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더라. 요 상황 괜찮나요? 내가 여기다가 잠깐만 점만 찍어가지고 모양만 볼 겁니다. 어떻게? <laughs> y는 x가 이렇게 지나갈 거기 때문에 자, 영일 때는 영을 지나갈 거고 이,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삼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요런 식의 점 하나 쓸 수 있죠. 괜찮나요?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삼. 어? 그러면 나는 지엑스를 여기다가 이분의 삼일 때 이분의 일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괜찮나요? 오, 그러니까 자, 어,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였냐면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 파이 gx dx 물어봤는데 나는 지엑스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g 인버스를 가지고 구해야 되는데, 자, g 인버스가 예를 들어서 지금 아무렇게나 지금 그려봅니다. 그래프 모양만 보려고 지나가는 점 이렇게 그리면 이거에 대한 대칭은 어떻게 그려? 이렇게 그렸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이해갑니까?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했다고요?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내가 얘를 지금 g 인버스라고 생각하면 얘가 지금 g가 될 건데 g가 그치, 요 넓이 지금 물어봤단 말이야. 어, 근데 그거는 얘 입장에서는 g inverse 입장에서는 얘랑 같은 거니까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어? 그렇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이라고 하는 저 사각형, 즉 사각형의 넓이 사분의 삼에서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뭘 빼면 돼? G inverse x 디엑스를 계산하면 누가 되는 거야? 저기 초록색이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 즉 빨간색이, 아, 빨간색을 뺀 거니, 아, 빨간색이 나오는 거랑 같은 거니까. 이해가지? 여기를 빼란 얘기야. 그러니까 파란색. 여기를. 이해가지? 무슨 얘긴지? 오, 그렇다면 뭐 우리가 G 인버스는 식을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간단하죠. 사분의 삼 마이너스. 자, G 인버스가 이분의 삼 파이 사인 파이 x니까 이거 그대로 적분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 파이분의 삼의 코사인 파이 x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자, 그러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어, 그럼 여기는 플러스 이 파이분의 삼 이렇게 쓸 건데요. 괜찮죠? 오, 그럼 결국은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 파이분의 삼 될 거고, 아까 거기다 몇 배? 파이배 해라 그 말이잖아. 그러니까 파이 곱하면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K가 되겠다 그 얘기 한 건데, 문제에서는 사 케이 빼기 삼 파이의 제곱, 다시 사 케이 그러니까 아, 사, 사 케이 마이너스 삼 파이. 와우, 끝났네요. 사 케이 마이너스 삼 파이는 마이너스 육 된 건데 그거를 제곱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삼십육이 답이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